안녕하세요, 이장부인입니다. 오늘은 낙지를 잡을 때 쓰는 미끼 게를 잡으러 왔어요. 어, 칠게하고는 또 다른 낙지 미끼용으로 쓰는 게가 또 있답니다. 그래서 그 게를 잡아가지고 통발을 한번 던져볼까 해요. 그래서 그 게를 잡아볼게요. 오늘은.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다. 잡아. 어디 있어? 잡는다. 렉스 잡아. 옳지.
<laughs> 렉스가 게를 잡고 있어요, 지금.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옳지.
잡았어? 귀여워. 놓쳤어, 렉스야? 오! 잘 잡, 오! 잘 잡는데. <laughs> 만두도 왔네. 렉스, 거기에 개가 있어? 잡아. 어딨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laughs> 그냥 막 나오는데요?
여기 있다. 와, 많은데요?
지금 렉스가 게를 잡고 있습니다.
렉스 잡았어? 만두도? 잡아, 잡아.
개가 게를 잡고 있는 <laughs> 모습. 거긴 못 잡아, 렉스야. 거기 들어갔으면.
없지? 렉스?
만두도 잡아, 렉스처럼. 렉스 잘 잡는데.
글로 들어갔대?
응.
우와, 오, 오, 많다.
깜깜해서.
이거 아까 생각했고.
애기만 잔뜩 있어요?
어, 잠깐만. 렉스 거기 있어?
<laughs> 렉스가 알려준대.
렉스 어디 있어?
한번 봐요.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다요.
우와, 정말 있네.
<laughs> 여기 있네. 렉스 여기 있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어? <laughs> 잡아, 잡아.
잡아서 줘야지, 렉스야.
만두. 만두도 잡아.
만두도 잡아요? 만두는 겁이 좀 많아, 렉스보다.
아, 만두는 못 잡아요?
와, 렉스는 끝까지 저거 봐, 발로. 발로 끝까지. 저거 저거.
거기 있어? 어머.
똑똑한 렉스. <laughs> 귀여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또 숨었지, 렉스야.
잡았어? 못 잡았어?
놓쳤어. <laughs>
여기 있습니다, 이피디. 여기. 여기 있잖아요. 렉스 여기 있네.
돌을 치워줄까, 렉스야? 여기 있다. 어? 어딨지? 어, 어디?
여기 있지.
어, 렉스도 한 마리 발견했어요.
어디 갔어? 잡아요, 잡아. 렉스.
확실히 물지는 못하고 못 잡아, 못 잡아.
어, 어. 잡아서 엄마 줘야지. 잡았어? 이건 너무 애기야. 이건 놔주자. 이건 너무 애기야. 안 먹네. 그지?
렉스 큰 거 잡아야지, 큰 거.
작은 거라도 잡는 게 어디요?
네? 여기 있다!
우와, 애기 개가 많네요.
예.
엄마 개는 다 어디로 가고.
칠 수 있는 돌이 여기 있습니다.
우와, 우와, 많다.
우와, 우와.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어, 여기 얘는 왜 안 잡죠?
아, 예, 안 보였습니다.
그 사이즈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으이씨. 거기도 있다. 우와, 오, 막 도망가, 막 도망가.
아, 아. 오, 오, 오. <laughs> 렉스, 어디 갔어? 렉스.
렉스 저쪽에서 잡고 있어요.
렉스, 이리 와. 캄캄해서 안 보일걸? 렉스. 렉스, 이리 와.
오, 여기 있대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냄새를 잡아요, 렉스는.
렉스. 와, 정말 냄새 맡으면서 잡고 있어요.
렉스.
<laughs>
렉스, 어디 있어?
렉스! 여기서 일로 와!
오, 여기 많아요.
우와, 우와, 와, 여기.
우와.
우와.
근데 화면엔 깜깜해서 잘 안 보여요.
아이고, 아이고. 손 물고 여기다 떼어놓고 도망갔어요.
헉! 우와. 네, 잠깐, 잠깐 보여줘요. 헐.
물고 손 놓고 갔어요.
여러분.
어, 렉스 잡았다.
오, 렉스가 와서 잡았어요.
잡았다. 엄마 줘.
우와. 여러분, 렉스가 와서 잡았어요. 어, 물렸다, <laughs> 렉스.
<laughs>
렉스 물렸어.
물렸어요.
와. 개가 게를 잡고 있는 모습.
알았어, 여기 있어.
우리 렉스는 개도 잘 잡아요.
잡았어요. 알았어요. 여기 있어요. 어, 물고 안 나요.
또 렉스.
어?
아직도까지 잘 안 보이는데 이게 <gasps> 헐.
물고 다리 떼어놓고 도망갔답니다. <laughs> 우와. 아, 아직도 진짜 안 나요, 봐. 아우, 어머, 이거.
지 살으려고.
우와.
여기도 있습니다.
오, 여기 많아요.
응?
우와, 대박, 대박. 여기.
<laughs> 렉스도 막 잡고 있어.
어, 이 피디, 저 통, 통도 봐, 통, 통.
우와.
어, 여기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도망간다.
렉스 빨리 잡아!
잡아야, 렉스야. 잡아, 잡아, 잡아. 어딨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laughs> 렉스가 막, 렉스가 알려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 있잖아. 어.
오, 되게 애기 개가 엄청 많다. 렉스가 지금 계속.
렉스 훈련하면 혼자 개 잡아올 수 있겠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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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 잡았어요?
잡았다. 입으로. 어딨어? 거기 있어? 어딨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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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보여주세요.
여기 렉스가 잡았어요.
렉스가 잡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렉스는 참 똑똑하답니다.
렉스가. 이제?
이름도 예쁘잖아, 렉스.
그러게요.
<laughs>
여러분, 지금 이렇게, 어, 통발에다 늘 미낀 게를 잡았습니다. 이게, 이 게를 자, 자요. 이 피디, 이렇게.
와, 많이 잡았어요.
네. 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통발에다가 넣고 오겠습니다. 통발은 저기에다 지금 제가 지금 설치를 해놨거든요. 가서 이 미끼를 넣어주고 오면은 이따 밤에 이제 물이 들어오면 낙지가 과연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어, 그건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 일단 가서, 어, 통에다가 이거를 미끼를 넣어 보겠습니다. 근데 한참 가야 돼서 좀 멀어요. 아, 지금 이제 여기 통발에 도착했습니다. 이 통발 안에다가 게를 넣어줄 겁니다. 이 게는 이게
저는 발이 너무 빠지는 관계로 멀리서 찍기로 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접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꼴 보이죠? 해보는 거죠? 아!
조심하세요.
오!
너무 빠져서 나갈 때도 지금 걱정이에요, 저도.
우와.
가만히 서 있었는데 푹푹 빠집니다. 과연 내일
<laughs> 내일 과연 낙지가 저 통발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여기는 이쪽에는 어, 등이 높아서 여기는 저희 뭐야 회낙지 배가 일로 들어오지는 못하거든요. 그, 그래서 여기는 낙지가 굉장히 굵답니다. 가끔 이제 이장님이 이제 주낙하시고 돌아와서 그쪽 끝나고 나야 여기 물이 들어오거든요. 그럼 그때 여기서 이제 해루질을 하는데 할아버지만 할 수 있지, 저는 이장님은 하는데 저는 못합니다. 그랬는데 제가 이제 용기를 내서 지금 이제 통발을 한번 해보는데, 여기는 뻘이, 뻘이 굉장히 찰지고, 아, 그런 뻘이라서 여기는 해루질 하기는 좀 저는 좀 무섭습니다.
보여주세요. 블루.
<laughs> 솔직히. 그래서 이쪽으로 해루질을 하면 여기는 낙지가 굉장히 굵어요. 여기는 아무도 안 잡기 때문에, 저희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낙지가 굵은데 과연 지금 저 통발 속에 낙지가 들어갈 수 있을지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낙지를 이제 잡으면 그때 다시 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괜히, 어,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어, 섬소녀야? 어?
옐섬소녀님
옐섬소녀님 뭐 하십니까? 지쳤습니까?
너무 지치셨나요?
앉아있어도 힘들어.
<laughs>
어, 하시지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통발에 게를 넣는 동안에 옐섬소녀님이 혼자 기다리시다가 지치셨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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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이제 정말 집으로 갑니다.
렉스, 게 잡았니?
안녕.
렉스, 게 잡았어?
오늘 렉스가 게를 엄청 많이 잡았답니다.
많이 도와줬지.
또, 또 잡고 있는 렉스. <laughs>
어?
이름이.
집에 가는 길은 무척 무척 가깝답니다. 집 앞이 바로 바다기 때문에 저희는
짜잔! 여기가 저희 집인데요.
요렇게 요렇게 뻘에서 나와서 계단을 올라가면 저희 집 마당이랍니다. 엄청 가깝죠, 바다가?
여기를 보여주실래요?
저희 마당 밤 풍경 이렇습니다.
왜 그걸 저녁 때 보여주시는지.
예쁘죠? 우후.
이거 샤워할 시간입니다.
<laughs> 저희가 뻘에 갔다 오면 항상 하는 게 있답니다.
샤워 시간! <laughs>
<laughs>
한밤중에 게를 잡으러 가고, 한밤중에 해낚지를 하고, 한밤중에 샤워를 하고, 우리는 이렇게 산답니다.
자, 이리 오시죠, 이피디. 고생하셨습니다.
음, 뻘이 어마어마하게 빠졌어요. 완전 끝까지 빠졌네요, 끝까지.
우와.
와, 완전 정말 끝까지 다 빠졌어요, 아까.
빨간 남았어? 봄입니까? 이리 오시죠?
<laughs> 옐섬소녀님이
<laughs>
아니, 난 기어다니지도 않았는데 왜 여기 다 묻었어요?
뛰어다닌 게 아니라 빠지시고 다녔잖아요. <laughs>
완전 난리 났네, 바지. 아이고. 무서워.
이장 부인님은 옷 입고 샤워 중이십니다.
아, 시원합니다.
렉스. <laughs> 시원해요?
시원해요. 안녕하세요, 이장부인입니다. 어, 오늘은요, 어제 던져놓은 어, 낙지가 혹시 들어갔을지 모르니까 통발을 확인하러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보시죠.
조심해.
어. <laughs>
과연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 것 같은, 뻘만 잔뜩 있는데요?
뻘만 잔뜩 있나? 없나요? 에이씨, 아무것도 없어.
없습니다. 아, 이거 좀 꺼주실래요?
꽝 쳤어요.